네, 안녕하세요. 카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카단말기 포스티비는 지난 십육 년 동안 전국으로 카드 단말기와 포스기, 키오스크, 테이블 오더, 큐알 오더, 무선 카드 단말기 등등 모든 카드 결제 시스템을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 전문업체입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요, 가장 비용이 저렴한 어, 큐알 오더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큐알 오더를 통해서 어, 주문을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가장 비용이 저렴하죠. 어, 이 하나당이요, 테이블 하나당 이 큐알 오더기가 설치가 될, 설치가 될 텐데요. 비용은 육천 원입니다. 월에. 그럼 열 대의 테이블에, 열 개의 테이블에 이 큐알 오더기를 설치하게 되면 한 대당, 한 테이블당 육천 원씩이니까 육만 원이 되겠죠. 굉장히 저렴하죠. 자, 이 큐알 오더에 대해서 한번 주문을 하고 또 결제까지 해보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큐알 오더. 이 큐알 오더는요, 시간이 지나면 변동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안심, 안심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어, 이번에 저희가 새로 그 출시한, 어, 멀티패드입니다. 키스 엠피 칠천입니다. 칠천 큐고요. 이 모델로 제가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스 엠피 칠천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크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이죠. 테이블에 딱 올려놨을 때 이리저리 움직인, 움직이는 그런 이동성이 굉장히 줄어들게 됩니다. 왜냐하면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키스 엠피 칠천 큐를 이번에 도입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애플페이 결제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 바코드 스캐너와 큐알코드를, 어, 그, 아, 스캐너를 통해서 바코드와 큐알코드를 읽을 수가 있죠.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까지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애플페이 결제 가능하고요. 삼성페이도 다 가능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이번 시간에 주인공은 얘입니다. 큐알 오더니까 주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큐알 오더는, 어, 오케이포스 프로그램과 연동이 됩니다. 자, 볼게요. 자, 판매관리로 들어가 보시면, 자, 오케이포스 프로그램을 쓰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자, 여기서 여기 테이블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죠. 자, 이거, 이 핸드오더, 그 핸드오더 큐알 오더기는요, 여기 보시면 테이블 번호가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백일 번 테이블이죠. 예. 자, 여기 보시면 백일 번 테이블, 백이 번, 백삼 번, 백사 번, 백오 번, 백육 번 이렇게 테이블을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어, 이 큐알 오더기를 통해서 주문을 하게 되면 이게 백일 번 테이블에 있는 큐알 오더기이기 때문에 주문하게 되면 백일 번 테이블에 여기에 주문 내역이 뜨겠죠. 그리고 주방으로 전송이 되는 겁니다. 그쵸? 자, 한번 핸드폰을 통해서 주문을 한번 해볼게요. 자, 핸드폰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카메라를 켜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를 여기 큐알 오더기를 향해서 대, 대보면 이렇게 뜹니다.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너무 가까이 댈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갈파, 가까이 댈 필요 없고요. 그냥 핸드폰만, 어, 카메라만 켜게 되면 그냥 뜹니다. 뜨죠, 여기. 보이시죠? 예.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한번 카메라를 대보, 카메라를 활성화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벌써, 벌써 이렇게 떴죠. 자, 이걸 클릭해 볼게요. 자, 이렇게 어, 유주인 베스트라는 업체 이름입니다. 상호가 나오고요. 이 그림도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사진도. 그리고 뭐 식사류, 그 다음에 주류 이렇게 어, 제가 카테고리를 만들어 놨고요. 물론 이 카테고리는 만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주류는 소주와 맥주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식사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국수와 뼈다귀탕 이렇게 제가 임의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사진도 이렇게 넣을 수가 있겠죠. 김밥에 대한 사진을 넣어야 되는데 제가 엉뚱한 사진을 넣어놨어요. 오징어 튀김도 이렇게 넣을 수가 있겠고요. 자, 동태탕도 옆에 이미지 사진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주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김밥과 오징어 튀김, 김밥을 한번 자 볼게요. 다시 한번 김밥을 한번 터치해 볼게요. 자, 수량을 플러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또는 마이너스 할 수도 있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삼천오백 원 추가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바구니 보기, 그리고 여기서 삼천오백 원 주문하기.
인도더 주문.
자, 그러면 일 번 테이블, 백일 번 테이블에 김밥이 하나가 지금 추가가 됐습니다. 자, 그쵸? 그렇게 주, 어, 주문하게 되는 겁니다. 추가하고 싶으시면 자, 추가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여기서 동태탕을 한번 해볼까요? 동태탕. 자, 그 다음에 동태탕이 지금 만 천 원이죠. 보이시죠? 여기서 그냥 만 천 원 추가하기. 장바구니에 상품이 담겼습니다. 이게 뜨죠? 그리고 장바구니 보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 천 원 주문하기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메뉴도 추가할 수가 있겠죠? 메뉴 추가 한번 해볼까요? 다시 김치볶음밥 하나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김치볶음밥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구천 원 추가하기. 자, 그리고 장바구니 보기. 그리고 이만 원 주문하기. 지금 두 개의 동태탕 하나 하고요. 방금 추가했죠? 김치볶음밥을. 그러니까 토탈 결제 금액은, 아, 주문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주문하기 해볼게요.
인도더 주문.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다시 메뉴가 확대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동태탕과 김치볶음밥이 추가가 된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결제 한번 해볼 수가 있겠죠. 제가 주방용 프린터기는 설치, 설치를 지금 안 했습니다. 어, 여기서 아까 그 주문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주문해 볼게요. 주문을 딱 하죠. 소주 한번 해볼까요? 소주 사천 원 주문하기, 추가하기, 그리고 장바구니 보기, 그리고 주문하기.
인도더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어, 추가한 메뉴들이 바로 테이블에 뜨죠. 그리고 주문과 동시에 어, 주방으로 주문된 메뉴가 전송이 됩니다. 그럼 주방용, 아, 주방장님께서 이제 주문, 어, 주문된 요리를, 어, 주문된 메뉴를 요리를 하겠죠. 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테이블 오더 큐알 오더기입니다. 정식 명칭은 저희 키스정보통신에서 지금 출시했죠. 핸드 오더라고 합니다. 큐알 오더기인데 정식 명칭은 핸드 오더입니다. 자, 결제 한번 해볼게요. 자, 결제는 간단합니다. 음, 자, 다 드신 다음에 클릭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자, 신용카드로 결제해 볼까요? 신용카드. 자, 그리고 여기서 보안 엠에스알. 그러면 여기에 이제 카드를 넣게 되죠. 여기에 넣으면 되겠습니다. 이게 크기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도 밀리지가 않죠. 잘. 좀 밀리긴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주문이 되죠. 결제를 했습니다. 이렇게 결제가 됐죠. 자, 취소 한번 해볼까요? 취소는 자, 여기 영수증 관리에 들어가시면 되겠죠. 영수증 관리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있죠. 반품을 눌러주시고, 예, 보안 엠에스알 눌러주시고, 자, 다시 카드를, 자, 이거는 여기 보시면 여기 엔에프씨 표시가 되어 있죠. 자, 여기에도 맞습니다. 여기 갖다 대면 돼요. 넣, 넣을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돼도 결제가 되죠. 취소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애플페이 결제 한번 해볼까요? 다시 주문하고요. 자, X 눌러주시고, 그러면 테이블이 이제 클리어가 됐을 겁니다. 메뉴가 없죠. 자, 다시 한번 애플페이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아이폰을 통해서 한번 주문 한번 해볼까요? 아이폰에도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화, 어, 실험은 안 해봤습니다만 한번 해볼게요. 카메라를 가지고. 자, 자, 돼볼게요. 됐죠? 여기 보시면 떴습니다. 클릭. 그러면 이렇게 메뉴가 또 나오겠죠. 이렇게 유주인베스트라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오징어 튀김 하나 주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천 원 추가하기, 장바구니 보기 들어가시고 오천 원 주문하기.
인도더 주문.
자, 그리고 여기 떴죠. 그리고 주방으로 메뉴가 전송이 될 겁니다. 자, 결제해 보겠습니다. 클릭. 자, 신용카드죠. 그리고 자, 보안 엠에스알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카드를, 자, 아이폰이죠. 여기다 대면 되겠습니다. 대볼게요. 음, 잠깐만요. 자, 됐죠? 결제가 아이폰 결제도 됐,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핸드 오더라는 큐알 오더기 키스 정보통신에서 전문적으로 지금 어, 렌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